원구단 정문, 원구단. 환구단, 황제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드리는 곳, 항단, 원구단, 원단이라 한다. 조선 후기 중국 사신을 맞이하던 남별궁이 있었는데 고종이 1897년 황제에 즉위하면서 제국의 예법에 맞추어 환구단을 건설하였다. 환구단. 1897년 10월에 설계를 하였다. 환구단은 제사를 지내는 3층의 원형 제단과 하늘신의 위패를 모시는 3층 팔각 건물 황궁우, 돌로 만든 북과 문 등으로 되어 있다. 일제강점기인 1913년 조선 총독부가 항구 돌로 만든 북, 산문, 현문 등을 제외한 환구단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조선경성철도호텔을 지었다. 환구단은 대한제국의 자주독립을 대내외에 널리 알리는 상징적 시설로서 당시 고종황제가 머물던 황궁과 마주보는 자리에 지어졌다.